막걸리. 얼음인가봐. 시원, 우와. 시원하게. 음, 자, 받으세요. 아, 응? 어? 응? 응. 막걸리. 짠.
대표 안주는 이갈비. 고등
<laughs> 응, 젓갈.
잠깐.
감사합니다. 짠. 이야.
특별한 소스는.
음.
막걸리 하나 더 드리?
와. 응?
막걸리 하나 더 드리? 막걸리 더 마셔?
네, 주세요. 와. 시원하다. <laughs> 낮아가지고 머리부터 살얼음다. 시원한. 음. 근데 동그랑땡 같아. <laughs> 고기 많이 들었네. 음.